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신임 대표가 취임과 동시에 보여준 행보는 그야말로 속도와 결단입니다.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검찰 언론 사법개혁 특별위원회를 즉시 가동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 대표는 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 전광석화처럼 끝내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히며 추석 전까지 3대 개혁을 완수하겠다는 구체적인 시한까지 제시했습니다. 이미 개혁의 방향과 세부 내용까지 모두 준비됐다는 자신감이 엿보입니다. 위원장 인선도 신속하고 전략적이었습니다. 검찰개혁특위 민형배 의원, 언론개혁특위 최민희 의원, 사법개혁특위 백혜련 의원 모두 해당 분야의 전문성과 개혁 의지를 겸비한 인물들입니다. 정 대표가 적재적소 인사를 실현한 셈입니다. 또한 당원 주권정당 특위를 신설하며 장경태 의원을 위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1인 1표 전 당원 상설투표제라는 개혁적 목표를 통해 정당 운영을 보다 민주적이고 투명하게 만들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번 행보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그동안 미뤄졌던 개혁 과제를 즉시 실행 단계로 옮긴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정 대표는 속도와 방향을 동시에 잡았고 이는 당의 결집력 강화와 국민적 신뢰 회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추석 전 완수라는 약속이 현실이 된다면 민주주의 발전과 권력기관 개혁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성과가 될 것입니다. 지금의 결단과 추진력, 그리고 국민과의 약속을 지켜내는 모습이 대한민국 정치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이번 개혁의 핵심은 즉시 실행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성입니다. 그동안 개혁은 선언에서 멈추거나 정치적 이해관계에 가로막혀 좌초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출발부터 속도가 다릅니다. 취임 첫날 최고위에서 곧바로 특위를 가동하고 위원장까지 임명한 것은 개혁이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정 대표는 또한 개혁의 주체를 국민으로 두고 있습니다. 당원 주권정당 특위 신설과 1인 1표 제도 확대는 당 내부 민주주의를 강화하는 동시에 정당이 국민과 직접 연결되는 구조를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번 개혁이 단기 성과에 그치지 않으려면 국민적 지지와 신뢰를 계속 확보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정 대표가 말한 추석 전 완수라는 시한은 정치권의 긴박감을 불어넣고 국민에게는 기대감을 높이는 전략입니다. 이제 남은 건 실행과 결과입니다. 정 대표의 이번 행보가 한국 정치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그 답은 앞으로 몇 달 안에 나올 것입니다.